안녕하세요. 주영티비의 주영.
혜원이에요. 우리 오늘은 뭐해요?
오늘은 천호동 문구거리에서 카드 한 박스씩 사가지고 카드 대결을 할 거예요.
어? 혹시 포켓몬 카드?
네.
포켓몬 우리 카드 까기 하는 거예요?
네.
대결하는 건가요?
네.
어떤 대결이에요?
누가 더 금손이냐?
아, 누가 뽑았을 때 더 금손이냐? 더 좋은 게 나오냐?
어, 어, 어. 좋은 게 더 많이 나온 사람이 최종 금손이에요.
아, 그럼 포켓몬 카드 지금 어디 있어요?
최종 금손. 포켓몬 카드?
피디 엄마, 포켓몬 카드 주세요.
이게 내 거야.
우와!
와, 이, 나 이거.
우리 각자 천호동에서 각자 골라온 카드팩이에요. 주영이는 뭘 샀어요?
쌍벽의 파이어, 파이터.
아, 저는 스타버스 카드팩을 샀어요.
스타벅스 아닙니다. 스타버스입니다.
이러다 커피 한잔 하겠어요. 한번 이제 뜯어볼까요?
네. 뜨. 똥손. 똥손이야, 똥손이야. 멋지네요.
피디 엄마가 알아서 해주세요.
우와.
몇 개나 들어있어요?
백 개요. 이게 진짜 백 개는 맞아요?
삼십 개예요.
백 개예요.
우와!
하나 하나 바꾸자.
우와!
아빠 하나만 바꾸자.
아, 싫어.
하나만 바꾸자.
아, 싫어.
하나만 바꾸자.
그럼 우리 하나씩 골라서 바꾸자. 각자 골라자.
난 요걸로, 요걸로 간다.
아니, 내가 고른다고.
어. 알겠어. 난 요거부터 해야지.
자, 그럼 우리 포켓몬 카드팩을 하나씩 까볼까요?
네. 시작.
일단 한 팩씩 까볼게요.
어. 똥손입니다. 뭐 좋은 거 나왔어?
자, 헤라크로스, 단굴, 헤라크로스. 좋은 게 하나도 안 나왔네요.
나도 좋아.
자, 이걸로 가겠습니다.
자, 이번엔 두 팩 동시에 까겠어요.
두 팩?
자, 하나, 둘, 셋. 우와!
나 한 번 두 팩 다 깠어.
어, 나 못 갔어. 우와! 우와! 자, 자, 아빠부터 하나씩 볼게요.
네.
자, 코코파스, 팽돌이, 자, 마그마, 포푸니라, 자, 난천의 패기, 가재장군, 치라미, 아니 뭐예요? 다 던짐이, 남의, 어? 남의, 오! 네오라이트 V! 자, 더블 레어 하나 나왔어요. 더블 레어.
과연 주영이도 나올지? 초락이, 마디네, 디그다, 루겔레온, 카렌의 실험, 마, 마디네, 나, 롬퍼, 프, 뿔충이, 바랜드. 오, 백육십 그래도 하나 나왔네요.
이번엔 다섯 개씩 가볼까요?
네?
한 번에 다 좀 그렇잖아요. 자, 다섯 개, 이번에 이 다섯 팩 한 번에 가볼게요.
나왔어요, 제가.
저부터 시작할까요?
네. 네, 나부터 시작할래.
주영이부터 시작해봐요, 이번에 그러면.
마디네, 몸지브림, 디그다, 화강돌, 가라르 데스판, 단골, 수리 중보, 딜리버드, 닥트리오, 다이맥스 나무 언덕, 딜리버드, 헤더리허, 불카모스, 샤크니아, 쉐이미, 샤프리아, 네던숭이, 화, 활, 화르바,
지금 뭐 보여, 뭐야, 뭐야.
기가이어스 있는 건데.
그래도 읽어줘. 어, 하나 나왔네요. 트리플 레어 하나 나왔어요.
내가 저거보다 있은 거지.
번, 번치코 브이맥스.
아,
번치코 브이맥스 하나 나왔어요.
근데 주영이 기분이 왜 그래요?
좋아요.
좋은 거 맞아요?
네.
자, 이어서 계속 가주세요.
랜턴, 요테리, 가데스마, 어? 가데스마,
자, 이번엔 제 차례예요.
어, 아, 아, 아빠.
자, 제 거 갑니다.
다섯 개야?
예, 다섯 팩이요. 자, 치렁.
이거 뭐 이거 보고 해줘. 그거는 이렇게 하고. 응.
그 글씨를 못 읽어.
<laughs> 해주세요. 그냥 해주세요.
자, 팽태자,
내가 읽어줄까, 그림?
파이숭이, 자, 캠프파이어.
어. 또! 어!
오! 슈퍼 레어 나왔습니다.
와, 슈퍼레어다!
Super rare. Super rare.
슈퍼레어다.
우와.
보여주세요. 보여줘.
슈퍼레어.
슈퍼 레어, 플라이곤 슈퍼 레어 하나 나왔습니다. 지금. 아, 주, 아, 아, 주시고요.
아, 저거, 저거 좋네.
저 주시고요. 자, 다 이어서 가겠습니다. 자, 던지미. 자, 에레브. 자, 버섯고. 자, 골루그. 버섯모. 자, 타격귀. 비버니. 자, 파치리스. 도롱마담. 자, 초연몽. 오, 초연몽 멋있, 멋있네요, 이거.
내가 번역 하나 있어.
해골몽. 자, 치라미.
아, 여기 좋은 건 안 하고.
어, 한바이트. 오, 이거 뭐죠, 이거? 여기 멋있는 게 용 발톱 같은 게 있는데요?
아, 잠깐만, 잠깐만.
음. 자, 하이퍼볼. 자, 마그마번. 어, 뭐, 이 끝인가요? 설마? 한 장이 끝인가요? 모부기. 미라몽. 자, 질퍽이. 툰베어. 비버토? 어, 지금 다섯 팩을 한 번에 깠는데 지금 하나밖에 안 나왔어요.
에, 그냥 슈퍼레어 하나 나왔어.
아, 그래서 슈퍼 레어 하나 나오긴 했죠. 아, 그래도 너무 저조한데요, 성적이? 아, 큰일 났는데요? 이번 어떡할까요? 몇 장 깔까요?
여덟 장 가겠습니다.
여덟 팩! 좋습니다. 여덟 팩 가보시죠. 뚜뚜. 자, 여덟 팩. 와, 여덟 팩 많은데? 와, 여덟 팩 다 깠어요. 와, 여덟 팩이나 깠는데 아직도 이렇게 많이 남았다니.
나도.
너무 많이 남았는데요, 이거? 이거 오늘 안에 다 깔 수 있어요? 누구부터 할까요?
첫 번째요.
주영이부터 할 거예요?
아빠부터.
이번에 아빠부터 할까요?
제가 지금 좋은 거 두 개 받고 있어요. 저한테서.
오케이, 그럼 저부터 할게요. 자, 삐삐
지금 보면 안 되고.
삐삐. 자, 질퍽이, 브이젤, 마나피, 찌르호크, 딥상어동. 자, 비버니, 럭시오, 토네로스, 포푸니라, 질퍽이, 가지장군, 시라미.
어, 나온다. 레어 같은데, 저. 레어? 레어?
어? 뭐 나왔어요? 뭐 나왔어요? 캠프파이어 뒤에 쉐이미 브이스타 triple rare.
쉣!
자, 쉐이미 브이스타 triple rare 나왔습니다. 지금 세 개째 나왔어요.
나 세, 나도 세 개째야.
자, 그 다음 이어서 갈게요. 자, 찌르버드, 포푸니, 오뚜꾼.
나도 세 개째야.
어, 저 뒤에 또 뭐 있어요? 자, 플로젤 뒤에 자, 돈크로우 V, 돈크로우 V 나왔습니다. 돈크로우 V.
좋은 거야?
Double rare, double rare. 자, 더블 레어. 자, 다음 이어서 갈게요. 자, 리오르. 자, 코고미, 기어르. 자, 트로피우스. 자, 박사의 연구, 가재장군. 자, 골비랑, 기기어르. 자, 구애벨트, 에레키블, 럭시오. 자, 치라치노. 자, 도롱충이, 픽시. 어, 설마 끝인가요, 이거? 루카리오, 스폴보기, 하이숭이, 캐스포, 히드란, 해장의 백업.
그치?
와, 저 이걸로 이렇게 두 장 나왔네요. 지금 여덟 팩 가서 두 개 나왔어요. 두 개.
자, 갑시다.
여덟 팩 중에 여덟 팩 깠는데 지금 두 개 나왔어요. 두 개. 지금 여덟 팩 까서 요거 두 개 나왔습니다. 지금. 자, 전 총 지금 네 개. 지금 전 총 네 개예요.
세 개 갑니다.
자, 주영이 해볼까요?
치구마, 소리동부, 곤율레, 곤율거니, 샤프니아, 내전숭이, 활, 화르바, 뭐가 있다!
어, 뭐 보여요?
팬드라, 번치코, 아, 브이, 슈퍼요!
헉! 어, 번치코 V! 어, 오, super rare! Super rare 나왔어요! Super rare!
슈퍼요! 슈퍼요!
Super rare 나왔어요! Super rare! 와! 번치코 슈퍼 레어가 나왔네요.
쌀먹이다.
와, 번치코 super rare?
보이지?
자, 이제 다 이어서 가볼게요.
올려서 올려서 보이지?
어, 보여, 보여, 보여.
단골, 막눈에, 장고, 포즈. 또! 뭐야!
나왔어요, 나왔어요. 가라르 프리저 V 나왔어요.
뭐야?
가라르 프리저 V double rare. 자, 더블 레어 하나 나왔습니다. 더블 레어.
이게 또 없어요, 진짜.
자, 이어서 가볼게요.
아빠가 해.
불카모스, 갸라르 파오리, 울먹이, 갸라르 창파나이트, 갸라르 가슴보호대, 초라기, 휠구, 요테리, 독파리, 인텔리레온, 칠일이, 몸지브릴, 가라르 파오리, 나루림, 브리무, 왕눈에, 몸지브림, 칠일이, 기가이어스, 세이버리, 도르박지 이렇게 안 나왔어.
이대로 끝나는 거야.
세민포, 워글, 딱충이, 볼트로스. 자, 지금 여덟 팩, 주영이 여덟 팩 가서 지금 두 개 나왔습니다. 두 개. 자, 두 개 뭐 나왔죠? 보여주세요. 하나는 번치코 V인데 슈퍼 레어 하나 나왔고요. 하나는 갸라르 프리저 V double rare 이렇게 두 개 나왔습니다. 자, 이 나머지는 다 한 번에 자 까도록 하겠습니다. 열네 개 남았네요. 열네 개.
나도 열네.
자, 열네 개 한 번에 가겠습니다.
나도 한 번.
지금 스코어는?
사 대 삼.
잠깐만, 난 왜, 내 책이야?
저희도 열네 팩이지. 자, 자, 각자 열네 팩씩 똑같이 이렇게, 예? 높이가 똑같아요. 자, 누구부터 할까요? 자, 아빠부터 하겠습니다. 자, 얼마나 좋은 게 나올지 자, 한번 볼게요. 자, 불꽃숭이, 나시, 자, 딥상호동, 체렌의 배려심, 오, 야누아르몽. 오, 멋있어요, 이거. 야누아르몽. 자, 팽태자, 아라리, 치렁. 어, 초반에 왜 이렇게 안 나오죠? 도롱마담, 골루그, 신보러, 어? 꼬링크? 어, 너무 안 나오는데요? 가재군, 데코파스, 토대부기. 어, 왜 이래, 왜 이래? 버섯고, 코코파스, 파오리. 어, 어? 뒤에 뭐가 있어요?
플레이.
자, 마나피 뒤에!
플레이.
자, 플라이곤 더블 레어 나왔습니다. 플라이곤 더블 레어. 플라이곤, 자, 더블 레어 나왔습니다. 아까 슈퍼 레어 나왔었죠? 플라이곤 V. 이번엔 더블 레어입니다. 더블 레어. 자, 자, 이어서 가겠습니다. 꼬링크. 자, 모부기, 타격귀, 맛있는 물세트, 자, 점토도, 점토돌이, 도롱충이, 자, 딥상호동, 자, 오뚜꾼, 찌, 어, 뒤에 뭐 있어요? 뭐 있어요?
근데
자, 찌르오크, 자, 엘풍 브이스타 나왔습니다. 트리플 레어 엘풍 브이스타. 자, 엘풍 브이스타 트리플 레어 나왔습니다. 자, 엘풍 브이스타 트리플 레어.
저거 저거 저거
자, 지금 총 여섯 개째 전 지금 나오고 있어요. 자, 찌르꼬, 팽도리, 기어르, 버섯모, 한카리아스, 자, 치라치노.
좋은 거 하나 더 줘.
아, 몇 개 더 나와야 되는데. 불꽃숭이, 자, 코고미, 기기기어르, 찌르오크, 아라리, 화강돌.
응. 뒤에 더 보여 버리.
아니, 너무 안 나오는데?
이거 보면 안 돼, 보면 안 돼.
해골모, 냄비맷, 파이어.
났다.
어, 너무 안 나오는데, 이거? 도롱충이, 딥상호동, 오뚜꾼, 자, 도롱마담, 자, 렌트라, 자, 마그마, 에레브, 골비람.
나온다. 나왔다.
자, 질뽕이 뒤에 뭐 있습니다. 지금 검색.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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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이츄 V 나왔어요. 라이츄 V. 자, 더블 레어. 라이츄 V 나왔습니다. 더블 레어. 자, 더블 레어 라이츄 V. 자, 놓을게요. 자, 지금 저는 지금 일곱 개째입니다. 자, 이어서 가제군. 자, 파오리, 리오르. 자, 더블 터보 에너지, 트로피우스, 삐삐, 브이젠, 캐스퐁, 자, 토네로스, 비버통. 어, 이제 몇 개 안 남았는데. 신보러, 화강돌, 기어르, 히드란, 라프라스. 아, 전 지금 열네 팩에서 지금 세 개 나왔어요.
갑. 세 개.
자, 열네, 열,
금성 갑시다.
금손 갑시다.
열네 팩에서 저는 이렇게 세, 세 장이 나왔습니다. 지금 더블 레어 두 장에 트리플 레어 한 장. 자, 더블 레어 두 장에 트리플 레어 한 장. 자, 이렇게 세 개 나왔고요.
갑시다. 아, 내가 이길까? 나 여덟 개 갈 것 같은데.
자, 주영이 시작해볼까요?
네.
자, 나름퍼프, 휠구, 내던숭이, 샤크니아, 철구, 초라기, 갸라르 데스마스, 울먹이. 오, 닥트리오 뒤에 뭐 있어요?
어,
닥트리오 뒤에 아, 갸라르 프리저 V 더블 레어. 아, 중복 나왔네요. 중복.
지금
아, 이거 중복 나왔네요. 중복. 자, 다음 이어서 가볼게요.
여덟, 네, 지금 네 개.
음, 지금 네 개예요. 자, 수리동보, 활화르바, 곤율랭, 갸라르 창파나이트, 일격 우라오스, 워글, 갸라르 데스마스, 울먹이, 자, 손지부림, 갸라르 가슴보호대, 뿔충이, 갸라르 파오리, 나름퍼프, 곤율거니, 브리무, 자, 세비퍼, 랜턴, 자, 뿔충이, 드레디어, 도정, 당굴, 수리동보. 어, 뭐 있는 것 같은데요? 딜리버드? 세이버리 뒤에 뭐야?
우와!
파치래곤 브이맥스 나왔습니다. 파치래곤 브이맥스. 자, 트리플 레어. 자, 파치래곤 브이맥스. 자, 트리플 레어 파치래곤 브이맥스 나왔어요. 와. <laughs> 아니, 파치래곤 브이맥스. 자, 이어서 가볼까요? 장고, 휠구, 자, 왕눈에 기가이오스. 뒤에 뭐야 저거? 갸라르 야도킹 V 나왔습니다. 갸라르 야도킹 V. 다 더블 레어. 갸라르 야도킹 V 더블 레어.
지나갈까?
자, 나왔습니다. 자, 지금까지 지금 여섯 개째. 어, 지금 한 개 차인데요. 어, 아직 아직 카드가 많이 남았어요.
누가 황금손인가?
아, 큰일 났네.
자, 이어서 갈게요. 하데리어, 자, 또르박지, 암트르, 자, 독파리, 메아리 호른, 워글, 자, 샤프니아, 치고마, 나루림, 독침붕, 시릴리. 아, 이제 없겠죠? 샤프니아, 치고마, 누겔레온. 어이, 점점 없어지는데? 세이버리, 네던숭이, 랜턴, 자, 또르박지, 자, 딱충이, 연격 우라오스. 오, 멋있는데? 곤율랭, 불카모스, 디그다, 펜드라, 자, 마중초롱, 암트르. 아, 이 끝인 것 같아요.
아니에요.
세비퍼,
안 돼요.
헤라크로스. 오, 만박지 뒤에 뭐 있어요 지금? 자, 파치래곤 V 마지막에 나왔습니다. 파치래곤 V. 자, 더블 레어. 자, 더블 레어 파치래곤 V 나왔어요. 파치래곤 V. 어, 이렇게 되면 지금 저, 저, 저희 다 삼십 팩을 깠는데 같이 지금 일곱 개씩 나왔어요. 똑같이. 자, 일곱 개 한번 보여주세요. 자, 이거는 제 거예요. 혜원이 거. 혜원이 거 일곱 개에 나온 거예요. 자, 슈퍼 레어 포함해서 슈퍼 레어 하나, 트리플 레어 두 개, 그리고 더블 레어 네 개 이렇게 나왔고요. 자, 주영이 거 볼까요? 주영이 게 슈퍼 레어 하나에 트리플 레어 두 개, 더블 레어 네 개. 아, 완전 똑같아요 지금. 그래서 황금손 승자는 무승부! 어?
가입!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최종 황금손 승자는 누구죠?
주영티비의 최고다!
와!
저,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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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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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